주 예수는 교회의 왕과 머리로서 세상의 치리와는 다른 정치 원리를 교회 직분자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이들 교직자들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기셨고 교직자들은 그 효력으로 말씀과 권징의 방편을 사용하여 죄를 보류 혹은 용서합니다. 또 회개치 않는 자에게는 천국의 문을 닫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필요에 따라 복음의 사역에 의해 또는 책벌 해제에 의해 천국의 문을 열어줍니다. 이런 교회의 권징은 범죄하는 형제들을 바로잡아 잃어버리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을 막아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온 덩어리가 퍼지는 누룩을 제거하며 그리스도의 명예와 복음의 거룩한 고백을 옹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막기 위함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언약과 그 인치심을 회개하지 않는 범죄자들에 의해 더러워지는 것을 방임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온 교회 위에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직자들은 범죄의 성질과 과실에 따라 충고로부터 일시적 수찬 정지, 나아가 교회로부터의 제면, 출교를 시켜 교회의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